어떡하지?
이번에는 미더덕님이 하시지 않을까.
저 녹화하는 거
아, 고아님 메르시 원챔이 아니고.
저희 시점에서도 봐야 되잖아요.
미더덕님하고 그다음에 그 스파이크님이랑 하실 텐데.
어. 아니 근데 저희 시점에서 봐야 되니까. 저희 목소리는 또 안 들리시고 그러니까.
저도 그 방금 전판 하나무라랑 지금 이거랑 지금 녹화하고 있긴 한데.
어, 그래요?
어,
어, 그러면 우레님 녹화한 거 보면서
힘내, 우린 할 수 있어.
저, 우레니님, 그, 오아시스도 녹화하셨어요?
이거를 미더덕이랑 판단해 주시구나.
아니요. 자, 하나무라부터 녹화했어요. 오아시스 때 너무 핑 너무 높아가지고.
아,
네.
아, 그때 같은 팀이었구나, 우레니님.
네.
그때 윈스턴 하셨지, 참.
따라올 수 있겠어?
네.
이렇게 녹화를 하는 이유가 이거 이게 본인이 플레이했을 때랑 나중에 다시 보면은 다른 게 보이거든요. 그런 거 보면서 이번에는 다르게 해야지 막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하는 거예요.
음, 네.
아, 진짜 미치겠네. 뭐 오캠으로 녹화할 때는 핑이 오밖에 안 되는데 녹화를 끄면은 핑이 한 삼백십 쭉 뛰어.
어,
그래서 이거.
이상하다. 녹화를 키면 오히려 그게 튈 텐데.
네, 녹화 키면 원래 핑이 올라가는 게 맞는데 이상해요.
그러게요.
지금 녹화 켜놓으니까 핑이 갑자기 안 올라가요.
이게 돌진 조합이다 보니까 적팀 픽을 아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보면은 바로 브리핑을 해주세요. 누구누구 있다고.
네.
네.
네. 진짜 돌진 언제 끝나냐?
이 층에 있는 루시우 저거 먼저 떨구고.
어, 아, 죄송합니다.
라인, 라인, 디바,
라인 디바 솔저 아나 루시우.
자리야 있어요. 삼탱이네요.
이거 물켜보자 한번.
여기 삼탱.
디바님 시프트 콜 되면 들어가요.
왼쪽으로 돌았어요.
같이 들어가.
아이고,
어, 지금
라인 떨궜어.
디바 반피, 디바 반피.
윈스턴 지금 켜. 아나 장전, 아나 장전.
디바, 디바 터뜨려요, 디바 터뜨려요.
지금 디바 지금 케어 중.
네.
저 자요, 저 자요.
근데 그 윈스턴 힐 안 들어가요.
자리 바로 빠졌어요.
살았어요, 살았어요.
자리 반피, 자리 개피, 자리 개피.
아나 장전.
아, 아이고, 아이고 죄송 죄송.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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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라인한테 그거 됐다. 지금 아나님 너무 멀어요. 가까이 가서 가까이 딜해요. 이 층으로 다
네, 알았어요.
아이고, 또 잔다.
떨구고 정면으로 들어가요 이거.
어, 아나 혼자 있다.
아이고.
아나, 그 사진님, 그 아나 잡자. 하나, 둘, 셋. 아이고, 못 잡았네.
빼요, 다시 다시.
아, 어,
네네.
우리 아나 없어요.
너무 욕심부렸다, 브루스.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다시, 다시 가요.
그리고 겐지님 빠져야 돼.
그러니까 들어간다는 게 아나가 들어간다는 게 아니라 우리 돌진 조합 중에서 한 명이
거의 필요 없어.
그 느낌 뭐지?
들어가서 하는 애들 이 층에 있던 애들이 다시 내려오잖아요. 그럴 때 물라는 뜻이었어요.
네. 아니, 아나가 혼자서 땡기려니 거점이 있어서 너무 맛있어 보였어요.
아, <laughs> 그러면 안 돼.
<laughs>
아, 저게 미끼였다니.
아나, 아나 이게 딜이 너무 약해져서
선생님
이거 뭐야, 이거.
다시 다시 우리 트레 죽었어요.
잘리면 안 돼.
네.
혼자 들어가다 잘렸어, 지금.
잠깐, 어, 윈스턴
어.
아유,
끼면서 나노 용검 하면 한 번에 뚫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디바님이 저기 이 층 올라가서 딜하면은 프리 딜이거든요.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
트레 오는 중.
봤어요.
들어갈게요, 천천히.
네, 디바 피 많이 없어요, 저.
어, 겐지님 거 제가 말하면 그때 용검 뽑아줄 수 있어요?
디바, 디바, 디바 힐 좀 주세요. 디바 힐 좀. 뒤로 떨어져요, 디바 아래.
어딨어요?
어,
아, 잠깐, 그거 힐 안 들어가요.
아나님 뒤에 디바 있는 거.
아나
불판 빠졌어요.
아오,
뒤에 힐 없어.
감사합니다.
뽕 타이밍 놓쳤다. 미안해요.
거점, 거점으로 들어가요, 그냥.
네네네네.
Nice heal ban 잘 들어갔어. 진짜 잘 들어갔어.
어, 자리야 힐 밴.
어,
이거 목표 그냥 피할게요, 이거.
어, 이거 적당히 하다가 다시 빼요.
네.
똑같이 한 명씩 없어요. 뺐다가 다시 가. 괜찮아, 우리가 더 빠르니까. 이제 아나궁 빠지고
네.
아.
이번엔 자리아궁 돌 거예요. 루시우궁으로 자리아 카운터 칠 거예요.
네.
들어갈게요, 이제. 물어요.
네.
어, 윈스턴한테 뽕 줄게요.
아나, 아나, 아나 물자, 아나.
자리아 먼저, 자리아 먼저, 자리아 먼저, 자리아, 자리아 궁 나와.
네, 타리아, 나이스.
아나 컷. 루시우 물자, 루시우.
어, 그 디바 힐 밴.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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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루시우 컷.
그 솔저 그 프리 딜.
컷, 컷.
솔저 그 거점, 우리 거점 쪽에서 프리 딜해요.
어, 와!
너 자리아 먼저 물었으면은 이기는 한타였는데 아깝다.
아,
그
다시 다시 한 번, 한 번 더
빠질게요.
야타를 할까, 그냥.
남았으니까 다시 가요.
나만 자리야 쳤어.
일 분 남았어요.
나만 자리야.
우리 공체크 한 번씩만.
남은 시간
윈스턴 곧
칠십이요.
칠십오 펄스.
공검 곧 하고 자폭은 먼저 선공 박지 말고 터졌을 때 자폭 박아요.
솔저 정면 이 층.
네.
다 왔으니까 히오스컨도 빠졌고 들어갈게요. 천천히 들어가요.
네.
솔저 먼저 볼게요.
어, 그럼.
어, 케어 좀만요.
네, 솔저 먼저.
그래요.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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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 딸피, 솔저 딸피.
솔저 컷! Nice nice nice.
나이스.
우리 그 솔저는 그 윈스턴 없어요. 디바, 디바 나와야 돼.
아, 저 터졌어요.
거점 들어가요.
아이고.
거점 거점 거점.
아, 죄송합니다. 자폭 못 썼네. 아,
아나 물게요. 아나. 아나 이 빠졌어. 나이스 나이스. 할만해요.
아, 네, 저 바로 갈게요.
가고 있어요, 저 가고 있어요.
그 라인아, 그 라인 힐 밴이에요.
아, 자꾸 먹히네, 폭탄.
제가 더 유리하거든요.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자리야 개피.
들어왔다.
나이스, 나이스.
쟤네 아나 없어. 나이스 나이스. 막을만해. 거점 먼저 정리해요.
그 솔저, 솔저 컷.
거점 먼저. 거점 먼저.
그 디바 딸피, 디바 딸피.
네네네.
디바 근접 공격 불해.
이거 터져요, 곧 터져요.
거점 먼저. 거점 먼저. 한 명씩 한 명씩 얘기하면서.
네, 거점에 루시오, 거점에 루시오.
그 아나 여기서 프리 힐 해볼게요, 한번. 아나가 프리 힐 각 잡으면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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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루시오 컷.
한 판에 이기는 거예요.
거점만 거점에 있는 것만 정리하면 돼요.
끝났어요, 끝났어.
어, 나이스.
나이스.
뭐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어? 잠깐, 우리 이거 루시우니 왜 자지? <laughs>
이거 아나가 오길래 막으려고.
일 대 영.
괜찮아요.
아, 네. 어우, 다들 진짜 엄청나.
와.
와, 제가 칠천이백육십인데, 아, 좀만 더 힐 잘 좀 할걸.
최고의 플레이.
오,
되게 잘 막았어. 라인궁을 진짜.
이거, 이거, 뽕, 이거 뽕라인이
맞아, 맞아요.
나, 나 하고 있는데 왜 내 거 안 와?
어.
어.
그냥 망치질이에요.